금연을 계약서를 <laughs> 사인을 해서.
네. 아, 그러셨어요? <laughs> 2주일 동안 특히 알코올이라든지 니코틴은 조금 복용 피하시는 게 좀 좋기는 합니다.
전자담배도 포함이죠? 안녕하세요. 강남구에 거주하고 있는 35살 이세희라고 합니다.
여러분 제 친구예요. 그래가지고 말을 좀 제가 막 해도 이해해주세요.
제가 20대부터 갖고 있던 고민인데 머리 숱이 많아 보이지만 머리 쪽에 M자 라인이 좀 선명하게 있어서 그 부분을 오늘 해결하려고 왔습니다.
모발이식 하려면 머리 다 잘라야 되는데 어떻게 하실 건가요?
뭐야, 그런 얘기 없었잖아. 머리를 왜 다 잘라? 다 잘라야 돼?
안 잘라. 안 잘라.
<laughs>
수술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다면?
머리가 길기 전에 미용실에 갈 때마다 항상 이쪽 라인이 신경 쓰여서 미용사분들께 여쭤보면 안 들어갔다고는 얘기를 안 하시더라고요. 그래도
아, 보통 멘트 쳐줄 수도 있는데.
근데 2010년대까지는 이게 약간 좀 남성성? 영화 친구의 장동건도 이렇게 막 여기 주름지고 여기 조금 들어가 있더라도 뭔가 남자답다 이런 거였는데 지금 분위기는 그래도 뭔가 이게 라인이 정리되어 있어요. 어쨌든 깔끔한 인상도 주고 하니까. 머리가 길다 보니까 운동을 할 때는 이제 헤어밴드를 착용을 하고 하는데 이게 헤어밴드를 착용하고 땀이 젖으면 확실히 이게 티가 많이 나더라고요. 지금은 뭐 잘 안 보이기는 한데 앞머리가 이렇게 내리면 여기가 또 이렇게 <laughs> 비어있는, 그러니까 이게 가르마를 이게 길게 타줘야 돼. 이렇게까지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상담이랑 수술 도와드릴 송대훈 원장이라고 하고요. 오늘 어디가 지금 가장 고민이셔서 오셨을까요?
M자가 좀 심해서 이 부분을 좀 이렇게 커버하고 싶어서.
탈모 약은 혹시 복용하시고 계신가요?
아니요, 아니요.
그러니까 선천적인 헤어라인을 지금 좀 교정을 원하시는 거죠?
예, 맞습니다.
오케이, 좋습니다. 우선 가운데 이마 라인, 이마 높이는 괜찮으시거든요. 딱 지금 미간 7cm여서 딱 남성분들 평균적인 높이세요.
네.
그래서 헤어라인을 뭐 낮추거나 이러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, 헤어라인 높이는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M자, 양쪽 관자가 이런 식으로 대각선으로 조금 살짝 바깥으로 빠져 있으세요.
네. 네.
그래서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을 조금 메꾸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
네네. 네.
근데 또 이걸 너무 좁혀놓으면은 광대가 넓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좁히는 건 추천드리진 않고 그냥 여기서 모양만 살짝 세우는 느낌으로만 들어가게 그렇게 보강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
너무 반듯하면은 이게 부자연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틀을 잡고 여기에서 살짝 헤어라인의 굴곡을 좀 줄 거예요.
네.
지금 한번 거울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? 지금 헤어라인 가운데 쪽도 조금 밀도가 떨어지는 구간들이 살짝 살짝 있거든요.
네.
여기는 조금씩 메꿔가지고 밀도만 보강하는 느낌으로 들어갈게요. 요 정도 괜찮으실까요?
좋습니다.
네, 이 정도면은 딱 2500모면 될 것 같아요. 그 이상 들어갈 자리는 없으실 것 같고요. 제가 한번 뒷모발도 좀 한번 보겠습니다. 뒷모발 굵기나 밀도 괜찮으시고요. 네, 탄력도도 좋으세요. 네, 절개하시는데 지금 아무런 문제 없을 것 같거든요. 절개 같은 경우는 뒷머리 삭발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도 머리도 기르시고 하셔서 수술 끝나고 다음 날에도 아예 티가 안 나실 거라서 모발 상태를 보니까 탈모의 흔적이나 이런 건 전혀 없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아직까지 뭐 탈모약을 꼭 복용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.
아, 그 금연에 계약서를 <laughs> 사인을 했는데 <laughs> 그러면 2주간 금연을 하고 그 이후에도 좀 안 피는 게 좋은 거죠?
네. 아, 그러셨어요? <laughs> 네. 건강상 문제로서는 뭐 안 피는 게 더 좋기는 한데 사실 2주만 지나면은 생착에는 큰 영향은 없어요.
네. 아, 네네.
이식모가 잘 자라려면은 이제 혈액순환이 잘 돼서 영양 성분들이 모발 쪽으로 잘 가야 되는데 혈관이 수축이 되면은 두피로 가는 혈액순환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. 그것 때문에 2주일 동안 특히 알코올이라든지 니코틴은 조금 복용 피하시는 게 좀 좋기는 합니다.
아, 네. 아, 그 전자담배도 포함이죠?
그쵸.
아,
왜냐면은 결국엔 이게 타르 성분이 문제가 아니라 니코틴이 문제라 가지고 전자담배도 마찬가지입니다.
아,
수술 잘 끝났고 모발이 되게 두껍고 되게 좋으시더라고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간 7cm 높이로 그대로 잡았고요.
네, 네,
여기 가운데서부터 전체적인 라인을 좀 반듯하게 잡고 이식 들어갔고, 여기 가운데 쪽 라인은 빈 곳들이 좀 제법 있어가지고 사이사이 밀도 보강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시고, 여기 M자는 그냥 빼곡하게 채웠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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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관자 쪽은 중요한 게 너무 두꺼운 모발들이 관자 쪽에 심어지면 되게 부자연스러워요. 그래서 뽑은 모발들 중에서 최대한 가는 모발들만 따로 선별을 해가지고 배치를 했어요.
아, 네. 아, 아이고,
안 그러면은 이쪽만 시커매가지고 이상해 보여요, 여기가. 그러니까 최대한 자연스러워야 되니까 제일 얇은 모발들로 들어갔고, 지금 보시면 핏방울이 좀 송글송글 맺혀 있잖아요.
아, 네. 예, 예,
그래서 이걸 그대로 두시면은 이게 딱지가 생기게 되고, 딱지가 떨어질 때 심은 모발이 빠질 수 있거나 그것 때문에 염증 생길 수가 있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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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래서 한 2, 3일 정도는 저희가 드린 스프레이 있죠?
네, 네, 네.
그거를 한 1시간에 한 번씩 좀 최대한 자주 뿌려주세요.
아, 네. 알겠습니다.
핏기를 자꾸 좀 씻어내 주시고요. 뿌린 다음에 여기는 닦거나 문지르시면 안 되시고 알아서 마르게끔 두시고요.
네, 네.
이마에 흐르는 물만 톡톡 닦아내시면 되세요.
아, 네,
네, 그렇게 관리해 주시면 되시고, 6개월 정도 지나면은 거진 앞쪽 라인이랑 M자 쪽은 꽤 많이 채워질 거거든요.
네, 네, 네,
안쪽 경계부 쪽이 조금 모자랄 수는 있는데 그거 저희가 6개월 차 때 확인을 한번 해볼 거예요.
네.
모발 좋으셔가지고 결과 괜찮으실 것 같아요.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
아, 예.
네.
고생 많으셨습니다.
또 아직 마취 약기운 때문에 좀 어지러우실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좀 깨시고 가시는 게 안전하니까 물도 좀 드시고 좀 충분히 쉬셨다 가셔도 되세요.
네, 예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잘 잤어?
아유, 뭐 잘 잔 것 같기도 하고 찌뿌둥하네. 근데 아프진 않았고.
아니, 어제 인스타를 보니까 담배를 <laughs> 전부 다 버렸다고 스토리에 올렸던데.
음. 애연가인데, 아, 이게 또 금연 기간이 2주다 보니까 차라리 그러면 이참에 좀 금연을 해보자. 하나 또 얻어갑니다. 금연이라는. <laughs>